저희가 지금 그 영상통화 팬사인회를 하고 왔는데 이제 캐치들이 원하는 걸 <gasps>
응. 그거 안 했다. <laughs> 시작 이렇게 시작했어 했는데.
캐치! 잠깐만!
자, 자, 도르마무, 도르마무, 도르마무.
잠깐만! 기다려봐, 기다려봐.
자,
Don't even worry about it.
오케이, 오케이. 자, 이렇게 시작하는 거야.
쓰리, 투, 원, 고.
안녕, 캐치!
안녕!
<laughs>
뻔뻔, 뻔뻔해.
뻔뻔해. 원래 뻔뻔해야 돼, 원래. 이게 시작, 시작 장면은 이걸로 편집해서 앞뒤를 바꿔주세요.
응. 할 수 있죠? 우리 캐치들 능력자잖아요.
아니, 캐치한테 맡기면 안 되지.
아, 그런 거야?
울림, 울림. <laughs>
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저도 아무 말도 안 했어요. 얘가 했어요. Hi, I'm ba- banana.
바나나.
<laughs>
아, 연희 씨가 얼마 전에 그 개인 방송 이렇게 라이브 키신 다음에 어, 절대 지애 언니는 꼰대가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네네. 맞아요.
배, 저희 배텐에다가 아예 선언을 하셨어요.
아, 저 오늘 봤어요, 그거.
배텐 잘 들으세요. 지애 언니는 절대 꼰대가 아닙니다라고 여러 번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지애한테 연락 한번 해주죠. 지애는 자기 좋아하는 줄 아는데. 아, 지애는 진짜 좋아해요. 그치?
응.
아니, 자꾸 배텐에서 막 꼰대라고 막 이러는데 저희 진짜 지애 좋아해요.
맞아.
그러니까 저희가 그러니까 한 사람을 꼭 집어서 말 안 하는 이유가 다 좋아서 어떻게 한 명 꼭 집어서 말해요.
응.
캐치도 누구 좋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로켓펀치 안에서?
응.
말 못하죠.
응.
응, 그러니까.
이거 자료 화면으로 써도 됩니다.
배텐!
<laughs> 자료 화면으로 쓰셔도 됩니다.
<laughs> 키치분들 빨리 영상 만드세요. <laughs>
아,
저 정도면 협박받고 있는 느낌이다.
<laughs> 아니, 아, 무슨 협박이에요.
숙제하는 느낌.
아, 아, 숙제? 아, 와.
예. 어, 꼰대 아니라고 하는 느낌.
아, 아닙니다, 아닙니다.
자, 음.
세뇌래, 세뇌.
근데 연희 씨랑은 또 나이 차이가 뭐 그렇게까지는 아니지만 만약에 열 살 거의 뭐 한 열다섯 살 이상 차이 난다.
네, 네. 거의,
열다섯 살 차이 나는 후배랑 탄다. 그러면
저 로켓펀치에 저랑 띠동갑이 있어요.
음.
그, 다현이라고 저랑 띠동갑인 친구가 있는데 거의 말을 안 해요.
예.
그 친구랑은. 아, 근데 진짜 말을 못 하겠더라고요.
예.
그러니까 너무 아가고, 그러니까, 아, 근데 진짜 못 하겠더라고요.
아, 다현 씨도 할 얘기가 없고.
다현, 다현이니까 생각보다 근데 좀 어른스럽게 느껴질 때도 많아요.
아하.
오히려. 어, 모르겠어요. 그 친구는.
어, 나중에 다현 씨를 한번 대면을 시켜가지고 어떤 대화를 하면서 꼰대력을 보여주는지 확인해보고 싶네요.
아, 어, 저, 아, 아, 안 됩니다.
제가 보기에 연희 씨는 너무 착하고 또 그 리더로서 그, 그게 있어요.
네.
원래 리더고 그 또 언니 그룹 뭐 이러면 이렇게 좀 되게 잘하는데, 아니, 착, 안 착하다는 얘기가 아니라 이 잘하는 게 있습니다.
저도 착해요. 네.
예, 굉장히.
아,
하지만 다현 씨를 해야겠네.
아, 아, 다현이요. 네.
예.
아, 그날 전 안 나오는 걸로. <laughs>